얼마나 줄었는데 엘앤에프가 체결했던 공급 계약이 약 3조 8천억 원이었어요. 그쵸? 자, 그런데 1,000만 원 수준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자, 근데 단순히 숫자만 줄어든 게 아니라 테슬라에서 먼저 이렇게 공급 계약을 줄이는 건 무슨 뜻이야? 전세계 우리 EV 배터리 수요 구조가 굉장히 좀 변하고 있다는 신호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테슬라가 4680 배터리 전개 어려움을 겪으면서 공급 계약은 사실상 축소가 아니라 취소된 수준입니다. 자, 배터리 산업은 단순히 우리 성장 산업, 그쵸? 성장 스토리가 아니에요. 글로벌 수요가 빠르게 재편이 되고 있고 정책부터 시작해서 정책 변화, 보조금 철회, 제조 전략 변경 같은 이런 구조적인 요인이 굉장히 주가에 살벌하게 작용을 합니다. 자, 그 영향이 지금 바로 주가의 반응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건데, 엘앤에프 상승이 나왔던 이 구간은 테슬라 같은 글로벌 고객의 기대치가 붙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렇죠? 자, 근데 이 기대감이 사라졌으니까 당연히 주가가 흔들리는 것도 당연한 거고, 이거는 뭐 실적으로 올랐던 것도 아니고 수주로 올랐던 게 아니에요. 단순한 계약 기대감이 빠진 현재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리 이 EV 시장 자체가 방향성을 많이 잃어버린 듯한 구간인 건 맞아요.